네, 안녕하세요, 류룡입니다. 아, 이 버전으로 한번 해볼까요? 그 영상 오프닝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이솔이 아빠 류룡입니다. 오늘은 제가 <laughs> 아, 민망해서 못하겠다. 지금 냉장고에 보니까 한우 차돌박이가 있더라고요. 차돌박이에 라면 끓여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컨텐츠 너무 좋음. 계속 이어갈 예정입니다. 어, 아버님이 지금 농장 가셨고 어머님도 친구분이랑 약속 있으시고 혜수랑 처제랑 이솔이도 지금 어, 밥 먹고 놀고 온다 해서 저 혼자 몰래 한우를 꺼내서 먹고 있습니다. 배은망덕한 녀석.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우 차돌. 와, 와, 돌아왔다. 아, 나 이거 못 참아. 아, 나 진짜 못 참아. 해장, 술 한 병. 아, 근데 미쳤습니다. 아, 지금 바람도 불고 있고 누가 차돌박이를 하나하나씩 굽나? 이렇게 통째로 구워야지. 조금만 더 구워질 때까지 또 밥에 김장김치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달라진 점 혹시 보이십니까? 원래 안경인데 다리가 하나 없죠? 이솔이가 아침에 부셔 먹었습니다. 내가 씻으러 간 사이에 이솔이가 가지고 놀다가 와작끈. 아휴, 내 돈. 뭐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큰 거. 차돌박이 한 다섯 개. 돌돌말이.
끝. 와. 자, 한 번 더. 와. 차돌박이. 이거 해장하려다가 진짜 골로 가겠다. 자. 아, 진짜 너무 좋다. 아. 그리고 오늘 해장술입니다. 해장술. 그 차돌박이는 원래 에피타이저. 나 발음 좀 되는 듯. 그럼 여기다가 본격적으로 라면 한번 끓여볼게요. 어? 해수한테 뒤졌다. 아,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짬뽕, 진짬뽕, 진짬뽕. 이 물을 끓일 때 또 고민을 하게 되죠, 사람이. 한 병을 더 까야 되나. 다녀오겠습니다. 여보, 미안. 또 이렇게 또 기다리기 적적하니까 한 잔. 아, 음, 김치 이거 하나면은 소주 한 다섯 병 먹는 거지. 아저씨 특, 센 척 졸라함, 술부심 점. <laughs> 저희 뒤에서 빨리 끓여서 올게요. 들어가라, 들어가라. 아. 오늘의 메인입니다. 차돌 진짬삥. 국물 한번. 아, 이거 안 먹으면 안 되겠다. 이건 안 먹으면은 그게 바보야.
두빙. 아, 이제 먹어볼게요. 아, 아, 이건 진짜 미쳤다. 분명 라면 두 개 끓였는데 왜 이렇게 적, 적지? 아름답다. 아름다워. 음. 진짜 왜 먹방 유튜버들이 차돌박이에 라면을 먹는 줄 알겠다. 와, 입, 입, 입술이 반지르르르. 하이. 이따 해수 오면 입, 입술 보여주면 바로 달려들어 키스할 기세. <laughs> 아저씨 특 혼자만의 세계관이 있음. 와, 라면 세 개 끓였어. 아, 진짬뽕 양 진짜 너무하네. 탱글 탱글 탱글. 이거는 해장술이 아니다. 초에이스 안주다 진짜. 음. 야, 태산은 높대. 롯데 롯데 롯데. 아저씨 특 재미없는데 지 혼자 겁나 웃음. 해장술 하려다가 두 병을 먹는 거네. 와이프면 참아주면 되지 뭐. <laughs> 누가 저한테 엄청 좋은 명언을 해줬더라고요. 허락받는 것보다 용서받는 게 더 쉽다. 소주 두 병 먹어도 돼? 이거보다 두 병 먹고 나서 여보 나 소주 두 병 먹었어 미안해. 참 좋은 명언이야. 아저씨 특 별거 아닌 걸 명언으로 생각함. <laughs> 말아서 이제는 그냥 안주로 먹을게요. 우선 맛볼게요. 끝.
아, 끝! 아, 방금 너무 아저씨 같았다. 끝! 그 맛있는 거 먹으면은 그냥 괜히 그냥 미소가 지어지는 거? 지금 딱 그래. 혜수가 집에 없어서 좋은 건가? 어. <laughs> 끝! 아. 이게 해장술로 시작해가지고 결국에는 이 두 병을 먹어버렸네. 해장술 이걸로 하지 마세요. 그냥, 그냥 술안주입니다. 내가 오판. 오판인데 너무 잘한 오판. 아, 그러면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이 소리 진짜 잘 탄다. 멈춰. 그만, 그만. 딱, 그만.